장원영 씨예요.
장원영 씨를 이제 어깨를 건드린 거죠? 네네.
네, 걸그룹 아이브의 멤버 장원영 씨인데 한 초등학생 남자아이가 불쑥 다가가서 저렇게 팔을 만지려고 하거든요. 근데 장원영 씨가 깜짝 놀라가지고 멈칫하면서 뒷걸음질 치는 모습입니다.
네네.
이게 뭐 그냥 뭐 지나가다가 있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이 영상이 맘카페에 공개되면서 일부 회원들이 장원영 씨의 태도를 지적하는 글을 올리면서 또 논란이 됐다고 합니다.
아, 또 맘카페 또 전면전 갑니다. 와, 나 진짜 오늘 화나네, 맘카페. 전면전 갑니다, 오늘. 예, 얘기해 주십시오, 기자님. 와.
일단 그 맘카페 반응을 먼저 알려드릴게요.
네.
일단 어떤 일부 맘카페 회원분들은 장원영의 이 대처가 너무 별로다라고
어,
뭐라고요?
하면서
대처가 별로라고요?
어, 어,
초등학생 아이인데 너무 이렇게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저 아이가 상처를 받으면 어떡하냐라고 걱정하는 의견들도 있었습니다.
네. 어,
그러니까 장원영 씨의 태도를 비판하는 분들이 있었고요.
네네.
네.
또 이 반대편이 있잖아요. 또 반대편의 의견은 아니다.
음.
이거는 장원영이 소리를 안 지른 게 용하다.
어,
그리고 당연히 무서울 수 있다. 이렇게 피하는 거 되게 본능적으로 하는 행동이다.
그쵸.
문제될 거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의견까지 굉장히 맞붙고 있는 상황입니다.
음.
네네.
저는 솔직히 이게 왜 놀래는지 이해가 안 가요.
어떤 입장입니까? 예.
어.
아, 예, 예.
솔직히 장원영 씨가 아이라서 피한 것 같진 않거든요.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불특정인 사람이 갑자기 훅 튀어나오니까 놀래서 이렇게 피한 것 같은데 만약에 아이가 아니라 어른이었다면 어떤 의견이 나왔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
음. 음. 그쵸. 음.
네네.
이게 사실 엄마들은 내 애가 너무 귀여우니까 <laughs> 남들 보기에도 귀엽겠지 <laughs> 이렇게 생각하는 약간
그죠. 귀여우니까 뭘 만져도 뭐,
그거랑 똑같아요.
그런 게 있어요.
우리 개는 안 물어요라고.
맞아. 근데 걔 너무 귀여워요.
우리 애는 그런 거 몰라요. 예.
아이브가 사실은 아이들 사이에, 초등학생 사이에서 초통령이거든요.
네.
엄청 인기가
아, 인기 많죠.
네, 맞아요.
많아요.
네네.
그러니까 얘는 이제 너무 신기해서 다가간 거고, 근데 이 아이 엄마 입장에서 또 생각을 해보면 아이 엄마는 우리 애가 너무 신기해서 만지려고 한 건데 무슨 벌레 보듯 저렇게까지 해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아, 그렇다 뭐냐.
근데 사실 장원영 씨 입장에서는 우리 그 신림동 칼부림 사건도 봤지만
맞아요.
아, 예.
예, 예.
이렇게 험한 세상에 누가 갑자기 다가와가지고 자기 몸을 터치를 하면 사실 놀랄 수밖에 없거든요.
음.
그래서 그거를 비난하는 거는 사실 너무 그 아이 엄마가 본인의 관점을 타인한테 강요하는 게 아닌가, 예, 그런 생각이 들어요.
맞아요.
네.
네네. 사실 초등학생이든 어른이든 누구의 몸을 함부로 만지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겁니다.
그럼요.
예, 제가 성교육 뭐 강사로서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애기 막 뽀뽀해주고 울잖아요. 막 뽀뽀해주고 뭐 엄마가 안아주고 하잖아요.
음.
이것부터 고치셔야 돼요. 어느 정도 아이가 이제 인지를
음.
맞아요.
할 수 있는 능력이 되면은 동의를 구해야 돼요.
맞아요.
음.
아빠가 뽀뽀해도 될까?
아빠가 안아줘도 될까?
음.
라고 물어보면서 접근하면은 아이가 이제 얘기를 해요. 거절하다던가 말하다던가 뭐 해달라고 할 때 그렇게 교육을 시켜야만 아이가 크면서 아, 내 몸을 함부로 하면 안 되는구나.
음.
남의 몸도 함부로 하면 안 되는구나. 라는 걸 동의를 배운다고요.
어, 맞아요.
이 아이는 아무것도 모르고 한 거지만 이거는 부모가 교육을 시켜야 되고 함부로 몸 만지는 거 안 됩니다.
음.